자, 이 문제는 선생님이 <clears throat> 적어서 풀어준 문제인데, 자, 이거는 어떻게 한다 그랬어? 빨간색이나 파란색이나 노란색의 사용 숫자를 제한한다 그랬어. 여기다 색깔을 칠하면 어쨌든 빨간색은 많이 써봐야 3개, 2개, 1개, 0개 쓰는 이 네 가지 말고는 없어, 얘들아. 그러니까 빨간색을 3번 쓴다, 2번 쓴다, 1번 쓴다, 0번 쓴다로 분류만 하면 돼. 이게 전체야, 전체. 파란색으로는 따로 분류 안 해도 되는 게 파란색을 3번 쓴다, 2번 쓴다, 뭐 이런 것들이 결과적으로는 여기 다 들어가 있어. 이 안에 파란색 3번 쓰는 경우, 2번 쓰는 경우 다 있단 말이야. 그러면 이거 중복되잖아. 그러니까 또 셀 필요가 없어, 얘들아. 그래서 그냥 이 문제는 그냥 요렇게만 세면 끝나는 거야. 그래서 빨간색에 대해서 내가 할 건데 빨간색을 3번 쓰는 경우가 빨간색, 빨간색, 빨간색 이런 식으로 위치하는 경우가 또 몇 가지가 있냐면 한 가지가 더 있지. 뭐 이렇게 있지 않을까? 빨간색, 빨간색, 빨간색 한 가지 이동하면서 하는 경우가 또 있잖아. 그지? 그래서 요렇게 있을 거다. 그래서 두 가지 경우다. 그래서 요걸 배치하는 경우는 두 가지인데 이 경우든 이 경우든 요 사이에 색깔을 넣는 방법이 두 가지, 요 사이에 색깔 넣는 방법이 두 가지, 요 사이에 색깔 넣는 방법이 두 가지. 그래서 이 아이는 2의 3승이다. 이렇게 이야기도 해. 자, 빨간색을 두 번 색칠하는 경우가 좀 어려워. 그래서 빨간색을 0번 색칠하는 것과 한 번 색칠하는 걸 먼저 할게. 빨간색을 한 번 색칠한다 라고 생각을 한다고 치면 빨간색을 한 번 하잖아? 그러면 여기에 놓거나 여기에 놓거나 여기 놓거나 여기 놓거나 여기 놓거나 여기 놓거나 여섯 가지지? 그지? 빨간색 여기다 놓으면 노란색, 파란색, 노란색, 파란색, 노란색 이거나 파노, 파노, 파밖에 안 돼서 두 가지야, 이렇게. 자, 빨간색을 안 쓰게 되면 이런 거지. 한 가지야, 배치는. 그럼 쓸 수 있는 방법은 노파, 노파, 노파거나 아니면 파노, 파노, 파노밖에 없어서 두 가지야, 이렇게. 자, 이제는 빨간색을 두 번 쓸 텐데 빨간색을 두 번 쓰게 되면 방법은 어떤 거냐면 이렇게 이렇게 쓰거나 아니면 얘를 요렇게 쓰는 방법이 빨간색을 배치하는 방법이야. 요런 배치법은 몇 개가 있냐면, 자, 빨간색, 세모, 빨간색, 빨간색, 세모, 빨간색 이런 식으로 옮겨가면서 생각하잖아. 그럼 세모가 놓이는 자리만 생각하면 돼. 그래서 이런 건 6가지가 돼.
이해가 돼? 자, 그래서 우리는 아, 알겠다. 빨간색, 세모, 빨간색 요렇게 배치하는 건 세모의 위치가 어디냐. 여기도 될 수 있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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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도 될 수 있으니까 여섯 가지다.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. 자, 또는 이렇게 배치하는 건데 이렇게 배치하는 법은 쉽지. 세 가지야. 요렇게 일자니까 세 가지. 요런 경우는 여기 올 수 있는 애가 노파. 얘는 노, 파, 노, 파, 노파. 그러니까 두 가지. 여기 두 가지, 여기 두 가지. 이렇게. 얘는 노파, 파노, 노파, 파노. 그래서 얘도 두 가지, 두 가지. 그래서 여기는 6 곱하기 2 곱하기 2, 얘는 3 곱하기 2 곱하기 2가 되어서 얘를 다 더해주면 정답이야. 자, 요렇게 푸는 방법이 있다. 그래서 방법을 기억하는 거야. 알았지? 자, 요렇게 해서 메모해 줄게.